나 전달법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때는 상황에 맞게 그리고 상대에 따라서 사용하는 방법을 달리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클래식 음악도 시끄러운 장소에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잘 모르는 상대에게는 소귀에 경읽기가 됩니다. 어떤 주의할 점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나 전달법을 사용할 때는 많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사실 이 나 전달법은 굉장히 하이 테크닉입니다. 첫째로는 나 전달법을 사용할 때 공감 없이 나 전달법만 사용하면 난 이래서 기분이 나빠, 난 이래서 힘들어, 이렇게 자기 말만 하게 되면 얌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전달법을 사용하기 전에는 가능하면 먼저 공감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나 전달법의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인격적으로 성숙돼 있지 않거나 또는 병리적인 사람입니다. 특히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경계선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가 자기 의견과 다르면 화를 내게 되고요. 상대가 부정적 감정을 표현하면 자기를 싫어하고 미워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 전달법을 잘못 사용하면, 이런 사람들에게 사용하게 되면 관계가 더 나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위계 질서가 있는 조직이나 단체, 이런 데서는 나 전달법을 사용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나이 차이가 나는 경우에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나 전달법을 사용하는 목적입니다. 이 나 전달법은 내 마음이 이렇게 이런 느낌이 있고 이런 욕구가 있으니까 도와주세요 라는 것이 나 전달법의 그 목적입니다. 그런데 상대를 통제하거나 변화시키려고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특히 복수를 하거나 아니면 비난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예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수인 상사가 골초입니다. 이 여직원은 상사인 과장이 출근하면 옷에서 나는 담배 냄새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나름대로 참느라고 노력해봤지만 소용이 없어서 상담실을 찾았습니다. 상담 후 자신의 어려움을 상사에게 잘 이야기하고 양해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상사에게 말하는 내용인 만큼 다음의 사항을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공감한다. 두 번째, 상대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마음을 전달하는 데 목적을 두었다. 세 번째, 대화하기에 편한 상황을 만든다. 요일은 월요일은 업무 처리를 할 것이 상대적으로 많을 것 같아서 화요일로 결정했다. 시간은 오후 2시에서 4시는 피곤한 시간이기 때문에 외근이 많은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4시에서 5시경으로 하기로 했다. 장소는 조용한 상담실을 이용하기로 했고요. 기타로는 상사가 좋아하는 따뜻한 캐러멜 마키아토 한 잔을 미리 준비해 뒀습니다. 과장님, 출근하면 반갑게 인사하고 함께 일하고 싶었어요. 그런데요, 과장님이 오시면 담배 냄새가 나서 제가 고통스러워요. 나에게서 담배 냄새가 난다고? 거의 매일 새로운 옷을 입고 오는데? 아, 그래서 이사님이 내가 보고하러 가면 인상을 쓰셨구나. 미스김, 미안해. 내가 담배 끊을까? 아니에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여직원은 저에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 아니? 과장이 담배를 안 끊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마음이 시원하다고 합니다. 더 이상 담배 냄새로 고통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전에는 냄새 때문에 고통스럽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냄새로 인한 고통도 있지만 표현하지 못한 고통이 더 크지 않았을까요? 자, 여기서 이 문제 해결의 방법을 한번 봅시다. 이 여직원은 나 전달법을 사용하기 전에 먼저 공감을 했고요. 그리고 많은 배려와 그리고 조심과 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졌고요. 정서적으로 안정이 됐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예전과 달리 그 과장님과의 관계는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나 전달법만 제가 얘기했지만 공감과 나 전달법을 서로 잘 이야기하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나 전달법, 부정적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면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는 불안감, 말을 하는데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요, 두 사람이 아주 친밀한 관계로 발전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진짜 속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서로가 신뢰하는 관계가 되고요. 조금 더 차원 높은 친밀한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도 나 전달법을 사용할 때는 조심해서 잘 사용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 동영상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 한 편씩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에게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